오늘 저는 빌고 빌고 빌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클래스 체인지 기간이 끝나고 최상급 패키지 모아왔던 거 오늘 패키지까지 다시 사야 되고요. 더 있어요. 영변도 이미 뽑아놓은 거, 전변도 이미 뽑아놓은 거, 이거 오늘 다 갑니다. 아, 제발 신화변신 제발. 일단 충전 좀 할게요, 여러분들. 요렇게 일단 우리 여러분들께 뽑기는 준비를 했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합성은 전설 중복 한 장에 영웅 중복 5장이 일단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전설 도전이 총 12번, 8번 남았죠. 지금 현재 5장 있으니까 영웅 변신 20장만 있으면 전설은 그냥 나와요. 재뽑기를 통해 갖고 중복을 만들어서 무조건 오늘 신화도전 간다라는 마인드로. 20장은 솔직히 개오바 같다. 저거 전설은 아마 다음 타임에 될 것 같아요. 신비패 하프부터 가보자. 근데 어쨌든 전설 도전 한 4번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안에만 나와준다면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자, 가봅시다. 하프팩부터 느낌이 좋은데요? 아니, 하프팩 6장인데 희귀카드 2장이나 줬어. 오, 야, 웬일이야. 방송 보셨던 분들 중에 아시죠? 그 형님 진짜 축해. 난 솔직히 그 형님 NC 지어! 아, 희귀카드네. 나 그 형님 NC 직원인 줄 알았어. 말도 안 되게 나와, 변신이. 그 형님의 힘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12팩은 이상하게 카드 안 돌리고 모두 확인 누르니까 더 잘 나오던데요. 그래요? 그러면 모두 확인 한번 눌러봐야지. 갑니다. 3, 2, 1, 고! 한 번으로는 조금 아쉬우니까 한 번 더. 3, 2, 1, 고! 우리나라는 3, 3번의 나라죠. 3, 3번째. 3, 2, 1, 고! 다크론 인형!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안 나오잖아! <laughs> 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예. 번개 옆에, 번개 옆에, 번개 옆에, 제발. 번개 옆에. 제발, 제발. 그만! 아씨! 야, 저게 넘어가네. 아, 사냥꾼. 어? 야. 와, 초록색 한 장 있었는데 다 빨간색이고. 이게 초록색이 나오네. 아, 녹차밭. 아, 좋지 않아요, 지금. 근데 아직 우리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는 그냥 약간 좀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이야. 메인 디시 본 게임은 최상급 패키지가 아직 남아있다. 45 패키지나. 야, 신비팩 이만큼 돌렸는데 자연산 하나도 안 나온 거는 약간 좀 애매했다.
도건이 형 G63 샀다고? G63이 뭐? 어! 그렇지! 크리스토팔. 지금까지는 에피타이저였습니다. 최상급 패키지는 메인 디시입니다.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드슬 들어있는데
어? 야, 뭐야! 야, 설마! 와! 영병 카드 옆에 드슬, 그 다음 영병 카드 옆에 오크소드였는데, 와, 이거 드슬 바래볼만 했거든 방금. 와, 근데 오크소드 나오네. 와, 너무 아깝다. 아직 40패키지 남았으니까 아직 좀 괜찮아. 어, 그렇지! 세바스찬! 자, 아이고 아깝다. 녹차맛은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냥. 아, 녹차맛은 좀 그렇지 않나? 그래, 이렇게 파란색이라도 하나 걸쳐서 그래야 좀 인간미 있지. 아, 최상. 파란 번개 잠깐. 아, 다 꽝이야. 꽝, 꽝, 꽝. 얘 번개 다 꽝이에요, 초록색. 아, 올꽝 씨. 어? 아, 그거 좀 티나게 넣어주지 말라니까. 모른 척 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튕길 때마다 내가 좀 민망해. 설마 형도 진짜 내가 이거 잠깐 드립인데 이거 믿는 거 아니죠? 이런 거 얘기해주고 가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안 넣어주네. 아, 짱나. 흐름 끊었어, 결국은.
희귀 한 장도 없는 칸 과연?
이거 운행도 한, 어! 그렇지! 자연산 3장째. 나이스. 기분 좋아졌어. 한 4장까지 바라는 거 너무 욕심일까? 아, 이거 영변 4장 바라는 거 너무 소소한 건데, 사실. 한 8장은 나와야 아닌가? <laughs> 자, 어쨌든. 나이스! 그렇지! 4장째! 5장까지 가봅시다. 최소 10장. 최소 10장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안 나왔어. 나는 솔직히 20, 나 오늘 좀 운빨 터져갖고 20장. 어우! 야! 이거예요! 6장째! 그러면 일단은 지금 현재 영웅 변신 중복카드 총 11장입니다. 11장. 좋아요. 그렇지! 12장째! 야, 마지막에 터진다, 마지막에. 오늘 스코어 7장째. 아, 전설 변신. 생전설 나오면 지리지, 맞지? 오! 그렇지! 8장째! 지금부터 이제 배 부글부글 가스 차면서 좀 배가 좀 아파지실 것 같긴 한데 아직 저는 목이 말라요. 자, 이제 패키지 3개 남았고요. 오늘은 약간 좀 불편해도 똥꼬스 좀 힘 좀 빡 주고 화장실 가지 마시고. 야, 근데 로즈마리 같은 거 좀 나오고 그러는 거 좀 이런 이슈 같은 거 없을라나? 로즈마리 때문에 제법 돌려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한 번씩 900 다이아씩은 한 번씩 해야겠다.
자, 마지막 패키지. 아, 레오파드도 뽑기 전용이에요? 아, 그래요? 어, 맞네? 콜렘 뭐야? 별로네? 그래도 얘는 확정해야지 여러분들. 나중에 리자드맨 뽑을 거 생각해서. 자, 일단 이만큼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인데 얘는 확정해야 되니까. 합성 가보겠습니다. 합성 갑시다. 고급총 793장, 희귀 45장. 요거 녹여갖고 희귀가 몇 장 올라나 한번 보자 여러분들. 뭐야, 실화야? 야, 이거 못해도 5판인데 이거 하나 떴다고? 와, 이건 좀 선 넘었는데? 뒤에서 많이 터져주겠지? 어, 그렇지. 5개. 나이스. 그렇지. 중복까지 6개. 그렇지. 이렇게 터져줘야지. 이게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laughs> 중복까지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야! 야, 6개 터졌어. 와. 야! <laughs> 번개 9개, 씨. 사실상 10 번개. 와, 하나 빼고 다 쳤어, 번개. 자, 희귀카드 700 몇십 장 녹여가지고 현재 43장 정도 나왔네요. 43장. 네, 영웅 변신 카드 22장. 한 방에 도전 갑니다. 판이 3개가 나와야 돼. 밑에 점이 3개가 찍혀야 돼. 뭔지 알지? 트리플 똥꼬스! 트리플 똥꼬스! 자, 첫 번째는 에피타이저로 까겠습니다. 이런 거 쪼지 말어. 똥꼬 아프니까. <laughs> 자, 두 번째 판 갑니다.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자, 일단 까보겠습니다. 갑자기 찬물 확 견져버리네. 파란색 물로다가.
WONJUJANG 님 슈퍼채팅 2000 다이아 고마워요.
아니, 두 개밖에 안 나와.
확장보상 1단계.
두 개면은 뭐 맞는 확률이기는 해. 얘가 이제 12% 확률이니까. 자, 일단 보상도 좀 받고요.
이게 게임이냐.
자, 5장 더 갑니다. 5장. 아! 한 장 또 겹쳤어. 이런 제기랄 거, 씨. 갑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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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뭐.
하나 아깝다. 하나 보상. 보상은 받읍시다. 오, 5만 개 나이스. 아크랜서 3장 만들면 돼. 요럴 때는 약간 좀 근거리 명중 컬렉 가져가면서 지금 19번이라서 이거 딱 해갖고 딱 해갖고 딱 누르면은 이게 실패해도 영변 한 장이 나와요. 뭔지 알지? 이렇게 해갖고 영변 한 장 보상 가자. 야, 로즈마리는 절대 안 보이네, 여러분들. 이거 제법 안 할게요. 전부 다 확정하겠습니다. 15장의 영웅 변신 카드 합성이 있습니다. 3번 한 방에 도전이네, 3번. 자, 일단 겹치지만 않으면 그 중에 하나는 전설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자, 저 눈 가리고 눌러볼게요. 갑니다. 3, 2, 1, 딱, 딱, 딱! 제발.
과연 신화 도전을 위한 전설 변신이 나올 것인가.
아, 제발! 떴어, 안 떴어, 아로마. 제발. 에이씨. 자, 일단은 한 번 더 남았거든요. 요거 마지막은 아니고 요거 만약에 안 뜨잖아. 천상의 기사 하나 더 만들어갖고 마지막 전설 도전은 될 거예요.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 그때는 아로미한테 맡길게요. 갑니다. 가!
신화 도전을 향한 네 번째 전설 도전. 천상의 기사 제작에 변코 70만 개가 필요한 상황.
오, 5만 개. 오, 50만 개! 우와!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도전해볼 수 있네요. 그래, 이거지. 이게 맞지. NC가 역시 영화를 많이 보나봐. 극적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거 다 기획된 건가봐요. 자, 아로마, 이건 너의 타임이야. 아로마 부탁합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형님들 지릴 준비 되셨나요?
제발 아로마, 아로마!
과연 똥꼬쇼가 될지. 하나, 둘, 셋!
아로마! 어! 그래, 맞다! 맞다! 맞! 야, 이게 안 나와, 씨. 아, 단단히 묶어놨는데, 이거. 와, 계열받네, 진짜. 저 도건, 여기서 물러나면 제가 아니죠. 야, 변코 상자 다 까. 열받았어. 변코 상자 270상자. 일단 60개부터.
33 다이아
가자! 야, 이거 10,000개씩 주는 거 좀 너무했다. 아까 50만 개 줬다고.
눈 돌았다 크크.
자, 5만 개.
어머, 이 오빠 뭐야, 박력?
10만 개 좋았고.
뽕뽕님 애드벌룬
너무 노빠꾸 아님?
자, 현재 100만 개.
크크.
10다이아 고마워요.
10만 개 좋았고. 달려! 가자! 영차! 영차! 50만 개 두 번만 터져줘라, 제발. 0, 5만 개. 공 하나 더 붙여주세요! 5만 개. 그렇지. 아, 잠깐만, 타임. 아, 아, 야야, 인대 늘어나겠어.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630만 명코가 나오면 그러면 전설 확정이야. 실패해도. 이거 한 장이 있잖아. 전설 도전 실패하면 한 장이 나와. 세 장씩 세 번 도전이면은 지금 현재 17번이니까 세 번 도전이면 전설이 확정입니다. 자, 영차. 오, 10만 개 연타 나이스! 더 잘 나와야 돼, 더 잘 나와야 돼, 지금보다.
눈에 살기. 이 형 미쳤네 크크.
영차! 영차! 자, 10만 개, 아, 한 번만! 아, 씨. 34만 개 모자라. 아. 전설 도전 가겠습니다. 아, 재물 주라고? 아니야, 여태까지 재물 다 들어간 것 같아. 제발 나와야 돼요, 이제 제발! 거기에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한다. 와, 씨. 자, 천사행에서 3장 더 가볼게요.
이젠 진짜 제발 좀 나와라.
부금 잘못 들었네. 뭔 축배를 들어, 이거 부금. 야, 부금 누가 틀었어? 축배를 들어라. 아, 내 손가락 다 잘라버리고 싶네. 쓸데없는 거, 이거.
형들 마음의 소리가 나왔네.
아, 이거 틀라 그랬는데. 불쌍한 척 해야 되는데 축배를 씨 잘못 눌렀어. 아, 부금을. 아, 진짜 울고 싶다, 진짜.
현재 영웅 중복 3장, 희귀 합성 실패 횟수 한 번 부족하여 변코로 희귀 변신을 제작하고 영웅 변신을 뽑아야 하는 상황.
여기서 영변이 나와야 돼. 영변이 나오면 전설 확정이야, 여러분들. 아으! 으! 진짜 영혼까지 다 긁었다. 제발! 가자! 시골에 있는 누룽지 박박 긁듯이 다 긁었다. 그래! 팍! 팍! 배풍당당 해냈습니다. 예. 극적인 상황 연장승! 이거 실패해도 전설 나오고 성공하면 더 좋고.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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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아, 근데 진짜 징하다. 절대 안 준다. 와, 진짜 징하다. 그죠? 자, 그럼 일단 보상 한번 받아보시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드스라툰 다크아딘이거든요. 그 세 개 중에 나오면 제 뽑 비용 1,000만원 버는 거야. 갑니다. 드스라툰 다크아딘! 와! 아무것도 없어. 씨. 그럼 이제 전쟁 시작이야. 여기서부터. 27개 전설 변신 중 3개만 바랍니다. 드슬, 아툰, 다크아딘. 고! 드슬, 아툰, 다크아딘. 들어있는 거냐? 와, 안 들어있어. 이번에 19,000 다이아. 여기서는 진짜 나와줘야 돼. 제발. 가! 자, 있어, 있어! 드슬 있어! 드슬 있어! 드슬아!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저 put your hands, put hands, 두스 로 두스 로 두스 두스 두 번 만에 두스 만에 두스 만에. 오케이, 좋았어. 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합성 눌러보겠습니다. 자, 두 손으로 제발 신화 한 번만.
두 손으로 공손히 제발 한 번만.
3, 2, 제발 1. 가자! 제발! 신화! 야! 씨발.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현우기님 슈퍼채팅 2000 다이아
아, 이 제법지옥 다시 왔네, 씨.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신화 도전 그 이후 제법지옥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이게 맞나 싶습니까? 아이고, 카라형!
사라님 슈퍼채팅 50만 다이아 도마워요. 형님 힘내십시오.
그냥,
이건 다 성장통입니다. 렌님 슈퍼채팅 50만 다이아 도마워요.
와. 아니, 렌형!
이젠 렌 묻은 건가요? 키키으 제법지옥 빠른 탈출 기원합니다.
아니야! 아니, 빈손들로 오시라니까, 카라형, 렌형!